천사 같은 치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꼬꼬마 친구들. 자, 우리가 오늘 소개해드릴 맵은 여기 가을
아,
뭐죠 이거? 맵이?
어,
시즌 카페.
예, 포시즌카페 가을 맵이고요. 이제 가을이 돌아온다 해서 제페토에서 업데이트를 했어요.
시즌 카페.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해볼 것들은 여기 한 바퀴 둘러보면서 찬찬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한 바퀴 돌아볼까요? 친구들. 자, 고고싱 갑시다. 일단 여기 다리를 건너볼게요. 친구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뭐지?
파이업 따라오세요. 파이님. 파이님 따라오셔야죠.
빨리 오세요.
파이님. 파이님 빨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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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아, 파이님 버리고 갑시다 우리. 파이님 버릴게요. 자, 오, 나무가 은행나무예요. 여기는 은행나무. 자, 은행나무에서 사진 찍어드릴게요. 서보세요.
일어나면서 얼굴, 나의 얼굴 잡아야 돼.
자, 자, 아니, 자, 자, 제가 찍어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여기는 약간 단풍나무가 있네요.
자, 기다려보세요. 이게 가을 맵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자, 서보세요. 자, 멀리서. 저기 머리 없게 나오시는 분 렉 걸린 것 같은데. 자, 포즈 하나씩 잡아보세요. 너무 둘이 떨어져 있거든요. 좀 붙어보세요. 자, 포즈 잡아보세요. 자, 사진 찍어드릴게요. 포즈 잡아보세요. 오케이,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찍습니다. 오케이, 자, 아주 잘 나왔어요. 여기 봐보세요. 아주 잘 나왔죠? 어때요? 아주 잘 나왔죠?
우와, 너무 잘 찍으세요.
그쵸?
잘 찍었어요.
잠깐만, 어디 보자.
네.
보자요.
<laughs> 자, 이제 그러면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오! 오, 잘 나왔어.
자, 다시 가볼게요. 자, 계속 갑시다.
Let's go. 자, 빨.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여기도 포토존이 있네요.
선생님, 이거 무슨 나무예요, 이거?
그거는 단풍나무예요.
무슨 나무예요?
은행나무예요.
단풍나무입니다. 빨간색은 단풍나무고요.
우와, 신기하다.
노란색 은행나무예요.
우와,
여러분.
단풍나무입니다.
우와,
단풍나무, 이거는 은행나무.
단풍나무는 단풍잎을 영어로 메이플이라 그러죠. 메이플 게임 해보셨나요? 자, 여기 두 분 앉아보세요.
우와.
찍어드릴게요. 앉아보세요. 자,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오, 여기 이쁘게 나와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기 둘이 눈을 맞은 것 같거든요.
오, 여기 예쁘게 나온다.
자, 오, 뒤에 배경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자, 여기서 사진 하나씩 꼭 찍으세요.
자, 하나, 둘, 셋. 딱 타이밍 이때! 딱! 오케이. <laughs> 자, 잘 찍었죠? <laughs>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네.
어때요? 잘 찍지 않았나요?
볼까요?
잘 찍었죠? 자, 이제 그럼 계속 가봅시다. 자, 여기 저기 하트존도 있어요. 하트존, 여러분.
저는 바나나
이제 하트에서는 어떻게 찍는 거죠?
우와,
앉을 수가 있나요? 하트도?
우와.
앉을 수 있나요?
네.
오, 빨리 오세요, 윤택님.
하트도 앉을 수 있어요.
빨리 앉아보세요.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사진 찍는 거 이제 쉬워요.
그러면 네 개
제 캐릭터가, 사진 찍는 사람 캐릭터가 안 나오고 싶으면 이거 설정 버튼, 여기 맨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누른 다음에 시점을 1인칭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윤택님 앉아보세요. 네, 사이가 너무 좋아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됐다.
하나, 둘. 이것도 타이밍 딱 이때. 아, 타이밍 아주 좋죠. 자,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오호, 우와. 타이머 엄청 잘
이거 피크닉도 앉아지나요? 이것도 앉아지나요?
어, 이거 선생님이 준비한 거예요?
이것도 앉아지나요, 여러분? 앉아보세요. 여기 하나, 여기 한 명씩 앉을 수 있구나.
좋겠다.
야, 한 명씩 앉을 수 있나요? 아니, 아닌데 여기 윤택님 여기 안, 오, 아주 좋아요. 오, 뭐야. 분필 친구 어디 갔어요?
아,
네. 분필 친구 땅에 박혔는데요?
어,
<laughs> 분필 친구 땅에 박혔는데요.
어,
이거 뭐지?
왜 이러지?
그냥 그 포즈로 앉으세요.
뭐가?
앉기 포즈. 앉기 포즈, 앉기 포즈.
네.
아,
윤택 친구 어디 가요?
안개 포즈가.
아주 좋아요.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안개 포즈.
자, 친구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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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는 이렇게 각도를 좀 조절해가지고
안개 포즈. 아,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나오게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짜잔. 잘 나왔죠? 너무 잘 나왔어요. 자, 포토존이 너무 많네요.
아, 너무 좋아요.
포토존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코로나 풀리면 이런 데 가보고 싶어요.
아, 진짜요. 저도 코로나 풀리면 저런 데서 맥주 한 잔.
아,
<laughs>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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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laughs> 여기서 이건 뭐죠?
아, 하나 사라지면 한번 한강공원 가고 싶다.
이건 뭐 하는 기능인가요? 이건 뭐 하는 기능이죠? 이건 뭐예요? 이건 뭐죠?
아니, 압니다.
그거 뭐,
그거 뭐, 오면, 이거 오면 타야 돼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혼자 가지 마세요. 저기요. 분필 친구.
타세요, 선생님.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아니, 분필 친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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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뭐야. 나 버리고 갔어요, 여러분. 저기 맞나요?
아이, 아이, 아이,
빨리 내려오세요. 저기요.
아,
<laughs> 저기요.
저 버리고 가시니까 벌 받은 거예요.
아, 선생님.
저 버리고 가지 마요.
선생님 왜 이렇게 느려요?
이거 어떻게
아우,
아,
타요?
아, 핸드폰이 나 이렇게,
이번엔 빨리 타세요.
빨리 타요. 빨리 타요, 여러분.
어,
진짜.
타요.
나,
오.
안기 누나요.
오, 우와, 우와, 여러분.
안기. 나 핸드폰이 진짜, 어우, 되게.
저희 날라다녀. 날라다녀, 여러분. 우와, 우와, 우와. 풍경을 이렇게 한눈에 다 볼 수 있네요. 이거 너무 이쁘다.
이 친구들이 보여요.
어떡해.
방송하고서 날아간다.
와, 친구들 보이네요, 밑에. 밑에 꼬꼬마 친구들 저기 몇 명이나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명이나 있네요.
아,
자, 꼬꼬마 친구들 버드 타고 놀고 있는데.
어,
아, 얘들아, 안녕.
안녕. 우와, 풍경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풍경이 너무 예쁘죠? 우와, 진짜 예쁘네요, 풍경. 우와, 너무 예뻐요, 여러분. 자, 이렇게 타고 다닐 수 있고요. 이렇게. 아, 너무 예쁘네요, 저희가. 우와, 배경이 너무 예뻐요. 우와, 우와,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요. 여기서 떨어지면 즉사하겠죠?
선생님, 직사가 뭐예요?
<laughs> 바로 죽는 거요.
음,
즉,
왜요?
선생님 무서워요. 저 죽기 싫어요.
아, 좀 죽어요, 그거를.
안전벨트 매세요, 여러분. 빨리. 안전벨트. 우와, 근데 풍경이 너무 예뻐. 아, 저거 하트 모양이에요. 저기 섬 하트 모양인 거 이제 알았어요.
아,
보여요, 여러분? 저기 하트 모양이에요, 그 가운데.
와, 너무 신기해요.
우와. 아, 이제 내려야 돼요, 여러분.
너무 신기해요.
한 바퀴 더 돌까요? 갑시다. 자, 한 바퀴 더 돌아요.
안 본데, 아까?
갑시다. 왜 안 가죠?
네. 한
나뭇잎 출동. 나뭇잎 출동하세요, 빨리. 오케이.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일단.
바퀴 돌아서 얘가 힘든가 봐요.
<laughs> 일단 이렇게 나무를 한 바퀴 쓱 훑고. 자, 우와. 아까 저희가 저기서 사진을 찍었죠? 너무 예쁘네요.
네.
오, 너무 예뻐요. 우와. 이렇게 이렇게, 오, 풍경을 한꺼번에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자, 새로운 친구들 많이 들어왔으니까 이거 한 바퀴 돌고 새로운 친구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풍경이 너무 예쁘.
우와, 너무 예쁘다.
네.
우와.
아, 너무 예뻐요. 우와. 여러분 저거 하트예요.
어,
여기 보이세요? 여기 가운데?
따가 날.
가운데 섬이 하트입니다, 여러분. 저기 가운데 섬이 하트 모양이에요. 저 이제 알았거든요. 저기 친구 한 명이 헤엄치고 있네요. 친구야, 지금 날씨에 수영했다가 죽어.
어,
<laughs> 자, 하트 모양이에요.
아,
와, 이거 너무 예쁘네요. 하트 모양.
지금 날씨 엄청 더워요.
자, 여러분 보이나요? 하트 모양? 하트 모양이에요. 우와.
어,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다시 내려가서 무슨 기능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치마, 내가 멈춘다.
자, 이제 내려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단풍잎씨. 단풍잎 수고하셨어요.
아니야, 가자.
이렇게 점프해서 내리시면 되고요. 자, 반대쪽으로 다시 가봅시다. 거기 아니에요. 이쪽 아닌가요? 아, 이쪽 아닌가요? 이쪽 있는데.
네,
네, 일로 오세요.
네, 맞아요.
이건 뭐죠? 퀘스트라는 것도 있고, 이거 초록 색깔 이건 뭐죠? 이건 뭐예요?
뭐가, 저도 모르겠어요.
이건 뭐죠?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지?
친구들, 윤댕 친구 어디 갔어요? 윤댕 친구 나갔나요? 윤댕 친구 어디 갔죠?
어? 어, 내 친구, 어,
윤댕 친구가 나갔어요. 윤댕 친구, 용빈 친구. 용빈 친구를 초대해줍니다. 디제 친구도 초대할게요. 잘못 초대했는데. 오케이. 디제 친구도 초대하고. 디제 친구 들어왔거든요. 디제 친구 데리러 가볼까요? 디제 친구 어딨죠?
네,
디제 친구 단풍잎 찾는데요.
편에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디제 친구가 오겠죠.
아,
<laughs> 저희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근데 용빈 친구는 일이 생겨서 나간 것 같아요. 안 뜨는 걸 보니까 용빈 친구는 일이 있어서 나간 것 같고 디제 친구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아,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 너무 아쉽네요. 디제 친구가 근데 달려오는 게 보이지가 않네요.
아,
이쯤 됐으면, 저기 달려오는 사람, 저기 달려오는 사람 디제 친구인가요?
<laughs>
저기 달려오는 사람 디제 친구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저기 달려오네요, 저기. 아, 아닌가? 디제 친구 아닌가 봐요. 디제 친구 어딨죠? 아, 좀만 이따 온대요. 친구들, 디제 친구 좀만 이따 온대요. 자, 그럼 우리 마저 탐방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초록 색깔 이거 궁금하시죠? 이게 뭐죠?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뭐야?
뭐, 아,
다람쥐. 네, 여러분, 다람쥐를 얻었어요.
어, 머리,
<laughs> 자, 보세요, 여러분.
아, 너무 신기해요.
다람쥐가요, 여러분. 천사 날개를 달았어요. <laughs> 융빈 친구 다시 왔네요. 아, 분필 친구도 빨리 다람쥐 달고 오셔야죠.
어, 달았는데?
안 뜨네요?
왜 안 보이지?
왜 안 보이죠?
어, 어,
이런, 제페토가 일을 안 하네요.
자, 이렇게 다람쥐 친구도 얻고 용빈 친구를 기다려볼게요. 여고생 데이트 중? 누구죠? 여기 방송 찍고 있어요. 나오셔도 상관없나요? 자, 윤빈 친구. 용빈 친구 어딨죠? 용빈 친구 아까 그 자리에요. <clears throat> 달려오는 게 안 보이네요. 저기 달려오는 사람, 저기 달려오는 사람. 저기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기 달려오는 사람, 검은색 옷 입고. 네, 저기 맞는 것 같아요. 열심히 달려오죠?
오,
용빈 친구 열심히 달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용빈 친구 뭐라 말하면서 달려오는데 안 들리거든요. <laughs> 용빈 친구 튕겼나요?
튕겨, 튕겨, 튕겨왔어요, 튕겨왔어.
튕겼나요? 아, 튕겨왔어요.
네, 튕겼어요, 갑자기.
용빈 친구 이거 초록색 한번 눌러보세요, 이거. 이거 다람쥐도요.
아니요?
너무 신기해. 머리에 다람쥐 생겼어요.
우와,
<laughs> 자, 다람쥐 달고 일단 다시 탐험 시작해볼게요.
신기하다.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용빈 친구, 일로 오세요. 여러분, 저거 초록색을 누르면 다람쥐를 줍니다. 그거 한번 알아주시고요. 다람쥐 너무 귀엽거든요. 다람쥐 이렇게 달고 이렇게 한 바퀴씩 돌아볼게요. 핑크뮬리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 제가 사진 찍어볼게요.
아우, 너무 예쁘다.
핑크뮬리. 아, 너무 예뻐요. 핑크뮬리.
아,
자, 포즈도 잡을 수 있네요. 용빈 친구도 들어가 보세요. 포즈 잡을 수 있나요? 오, 아주 좋아요. 가만히 있어봐요.
진짜.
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자, 오, 너무 예쁜데요? 오, 가만히 있어봐요. 멀리서. 자, 여기 정도에서 이렇게 살짝 올려서. 하나, 하나, 둘, 셋. 오, 아주 좋아요. 너무 예뻐요, 이거. 봐보세요. 너무 예쁘죠? 너무 잘 찍었어요. 여기 핑크뮬리. 여러분 여기 기억하세요.
아,
여기 포토존이네요. 여기 너무 예뻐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와.
포토존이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예쁘게 꾸며 입고 친구들이랑 트윈룩 맞춰서 와서 사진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다리를 건너볼게요. 아까 우리가 건넌 다리랑 끝인 것 같아요. 자, 여기 건너서.
우리가 지금 반바퀴 돈 것 같거든요?
자, 제가 여기는 소개를 해도 될까요?
반바퀴 돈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아까 똑같이 나무가 있고,
네, 나무가 있어요. 가로등도 있네요.
자, 여기는, 자, 찌찌는 아까 전에
다람쥐가 이게 이게 시간이 있구나. 시간이 끝나면 다람쥐가 사라지나 봐요.
시간이 있으면 약간 또 사라지나 봐요.
시간이 끝나면 다람쥐는 어디로 가나요?
다람쥐는 하늘나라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 선생님 뭐라 하셨어요?
<laughs> 다시 집으로 돌아가요, 다람쥐는.
아니, 또 물어봤을 것 같은데.
자, 우리 아까 가운데 하트섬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이거 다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면 하트섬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아까 그 하트섬이 여기입니다, 여러분. 아까 그 하트섬이 여기고요. 여기서 뭘 할 수 있냐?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자, 이건 뭘까요? 자, 양 끝에 앉아보세요. 윤댕 친구.
네.
여기 양 끝에 앉아보세요. 양 끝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 오, 이렇게. 아, 이렇게 나뭇잎을 뿌리면서 놀 수 있네요.
와, 너무 재밌어요.
와, 너무 귀여워요. 자, 제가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
있어요.
선생님, 단풍잎 색깔이 다양해요.
우와, 이게 노란색이 은행잎이고, 이게
아까 다양해요. 약간 노란색, 보라색.
단풍잎인 것 같아요.
아,
와, 너무 예뻐요.
근데 여러분 생일이 언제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새로운 친구가 들어왔거든요. 새로운 친구도 같이 사진 찍어드릴게요.
어, 이거 빠진다.
자, 셋이, 자, 짜잔!
자,
자, 새로운 친구까지 같이 사진을 찍어봤고요. 자, 여러분, 이제 여기 앉아볼까요?
새로만. 다.
오, 너무 귀여워요. 오, 너무 예뻐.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여러분. 아, 사진 찍.
유후.
이뻐요, 이뻐요. 자, 새로운 친구가 얼굴이 나오도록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담소를 나누는 부잣집 사모님들 같군요. 자, 짜잔! 어때요? 너무 예뻐요. 어떡해. 여기 맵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친구들. 자, 어머, 가로등도 하트야. 현증이 hi요. 현증님 안녕하세요. 현증 친구 어서와요. 자, 이제 우리 여기는 뭘까요? 이 손 모양을 누르면?
아, 여기는 카페입니다. 아, 여기 카페 사장 하겠습니다.
커피를 줘요. 옥수수. 옥수수 주네, 옥수수? 옥수수 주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옥수수 얼마인가요? 여기 옥수수.
옥수수, 아, 옥수수요?
네, 옥수수 얼마인가요?
원입니다.
공짜인가요?
얼마라고요?
1,000원이에요.
얼마라고요?
1,000원이에요, 1,000원.
아, 1,000원이요. 1,000원. 네, 1,000원 드리겠습니다. 여기요.
네, 고생하신 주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여기 앉아서 먹도록 할게요.
네.
저 레모네이드 하나 주세요.
오. 아, 네.
오, 너무 예뻐요.
헐, 헐, 헐.
옥수수 들고.
레몬드는 알아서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얼마예요?
아, 레몬드, 아, 이거요?
얼마예요?
2,000원입니다.
2,000원이래요.
2,000원.
카드로 결제할게요. 카드로 결제할게요.
<laughs> 네. 네.
자, 저희 이제 하나씩 들었으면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아, 나 이따가 알바하러 가야겠다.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자, 2층으로 올라갈게요. 자, 2층으로.
페트로 치유 알바생입니다.
2층으로 왔어요. 자, 여기 의자에 앉으면 의자에 하나씩 앉아볼까요?
자, 2차.
오, 너무 예뻐요. 의자에 하나씩 앉아보세요.
잠깐만. 아우, 안 누워져.
너무 예뻐요. 오, 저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어, 됐다.
자, 이거 보세요. 예뻐요. 너무 예쁘죠? 와, 이런 기능도 있고요. 여기도 view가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보면 view가 너무 예쁘거든요. 여기가 이제 그 테라스 같은 건가 봐요. 너무 예쁘네요.
맥주예요?
자, 그러면 여기를, 이건 뭐죠? 이거? 우와! 뭐야? 우와! 아, 이렇게 올라와지는 거구나. 너무 예쁜데? 오, 우와. 우와.
선생님 위험해요.
아, 여기 또 다람쥐 주네요. 안녕. 재현 친구 반가워요.
오, 오, 아우!
여기 다람쥐, 여기도 다람쥐 주네요. 여기도 다람쥐 줘요. 이거 초록 색깔 눌러보세요, 여러분. 오, 다람쥐. 너무 귀여워요, 다람쥐. 재현 친구도 이거 초록 색깔 눌러보세요. 다람쥐 줘요.
오늘 다른 데 있는 토지하고 줘야겠다.
아, 네, 맞아요. 영상 찍고 있어요, 재현 친구. 어디 가세요, 재현 친구? 재현 친구. <laughs> 재현 친구가 도망갔어요, 여러분. 잡으러 가볼까요?
많이 부끄러운가요?
자, 잡으러 가는 게 제일 재밌죠. 잡으러 갑시다. 재현 친구.
어, 그리고요, 저기, 치타님. 자, 치타님, 잠시만요.
네네.
잠깐 여기. 자, 여기는 그네가 있습니다.
그네가 있나요? 오, 한번 타보세요, 윤댕 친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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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네 여기도 포토존이군요. 오. 자, 이제 포토존 많이 봤으니까 재현 친구 잡으러 갈게요. 자, 재현 친구 여기 있네요.
이제 제한 친구 잡으러 가자요.
여기 재현 친구 여기 있어요. 여기. 자, 재현 친구, 네, 내려와 오세요. <laughs> 재현 친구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재현 친구. 자, 구독자 여러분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반가워.
아니요, 찍어야죠. 어디 가세요?
자,
<laughs>
구독자 여러분한테 인사. 아, 저도 구독자 여러분한테 인사를 잠깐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동이라고 합니다. 네, 치타님 구독 한 번씩만 제발 눌러주세요.
<laughs> 아, 홍보 잘해요. 아주 잘해요. 자, 재현 친구 일로 오세요. 같이 사진 찍어요. 이제 영상 마무리 할 건데 우리 같이 사진 찍어요. 어디가 제일 예쁘죠? 여기 다리 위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 딱 여기 중간쯤에서.
자연님 쭉 여기 올라가서 중간쯤에서 같이 찍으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예쁜 것 같아요.
아, 재현님, 빨리 오세요.
윤빈 친구
지금 저한테 뒤지기만.
옆으로 좀 당겨야 될 것 같아요. 팔에 가리거든요. 네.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네. 재현 친구 빨리 오세요. 사진 찍게. 분필 친구 옆에 쓰세요.
자, 친구 빨리 오세요, 빨리!
분필 친구 옆에 쓰세요. 분필 친구 옆에 쓰세요. 분필 친구. 사진 하나 찍을게요. 자, 여러분 다들 수고하셨고 여기는 포시즌 카페 가을 버전입니다. 포시즌 카페 가을 버전이에요. 아, 재현 친구 정말 성격 급하네요. 포즈 하나 잡으세요. <laughs> 아, 털 날리는 거 아니에요. 나비예요, 나비. 자, 하나, 둘, 셋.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엔젤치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